두 번째 여행지 나고야.
終点名古屋、終点名古屋です。今日もジェイアール東海特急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살짝 다카야마 쪽은 흐린데 나고야 쪽은 또 맑다네요. 오늘 다카야마에서의 마지막 일정인데 다카야마역에 벤또 파는 곳이 이 층에 있다고 해서 그거랑 편의점 들려가지고 세 시간 동안 먹을 식량 사고 나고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카야마역에 도착했습니다. 커피랑 샌드위치. 일단은 열차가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 사러 왔어요. 이 도시락 하나랑 여자친구는 이거를 먹는다고 합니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에 무사히 탔습니다. 최고. 일단 출발해서 도시락 깔 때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다카야마. 열차가 출발했습니다. 일단 제가 산 도시락은 소고기, 샌드위치, 그리고 알 삼각김밥, 복숭아물. 여자친구는 도시락,
도시락, 치마요,
콜라.
콜라,
오, 진짜 깔끔, 진짜 도시락 같다. 오, 정갈한데?
여보 이거 왜?
짠. 이렇게 저희 식사 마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나고야 도착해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終点名古屋、終点名古屋です。
아, 드디어 내렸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쪽으로 가보자. 어, 이건가?
그 내려 올라오는 거야.
아, 올라오는 거야? 그냥 들고 갈까?
그래 여보. 너 조심해.
너! 엄청 무거워요.
무거워졌지?
패딩이 들어서? 어.
아,
어, 키워놨어.
우리가 무슨 라인으로 가야 될까요?
일단 화장실
일단 화장실, 일단 숙소로 가는 열차 티켓을 예매하려고 왔습니다.
승차권 구입에 관해.
히시야도 오도리. 얼마죠? 사백이십 엔?
사백이십 엔.
두 장이네요. 여기 있습니다. 티켓 오네가이시마.
아, 아리가또.
가자. 사쿠라 도리 라인으로 갑니다.
엘리베이터 타자.
열차를 탔습니다. 우리 오늘 묵는 숙소는 어딘가요?
저희 오늘 니시테츠 나 크롬 나고요.
역에 도착했습니다.
캐리어 뒤로 넘어갈 뻔했어.
응?
캐리어 뒤로 넘어갈 뻔했어.
캐리어가 뒤로 넘어갈 뻔했다네요. 조심해, 안, 안, 안 다쳤어?
이런 방송쟁이.
<laughs> 호텔로 가는 중입니다. 우리의 두 번째 여행지 나고야.
아, 좌측통에? 큰일 났다. 나 우측했어.
그러면 다시 이렇게 변경.
엘리베 에스컬레이터는 걸어 올라간 거 아니라 했으니까.
애매하긴 해.
그게
할까 말까.
하고 막 가.
할까 말까.
하고 막 가.
좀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뭐, 누구였지?
쇼박스.
아, 이진.
<laughs> 아, 계단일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네요.
애매하긴 해.
계단 좀 힘들긴 해.
하나 올라면 네 번 쉬면 되겠다.
어, 좀 높긴 해.
어, 애매하긴 해.
어, 캐리어를 좀 바꿀까? 내가 좀 무거운 걸 들게.
아니야.
오케이.
본인의 캐리어를 본인이 책임질 수 있어. 아, 보호졌네 이거.
왜?
흰 바지 더러워졌어.
어? 안 되는데. 자,
자, 흰 바지 하나 더 갖고 왔어.
나 올라가 볼게.
응?
파이팅!
아, 보이네.
니시타슈 호텔 맞나요?
리스펙트, 리스펙트.
니시테슈?
야. 어, 편의점 바로 앞이야.
<laughs>
편의점 왕커.
날씨가 조금 쌀쌀하긴 한데
딱 좋아요. 여기 어디지?
우리가 먹을 호텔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문이 아니라고요?
여기 아니.
문 같은데?
여기야? 어, 이게 이거 벽 아니었어?
문이에요. 문?
나고야 그러니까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따가 야경 보러 여기 올라갈 겁니다.
안 올라가고 밖에서 볼라 했는데?
어, 밖에서 볼 거예요?
올라가면은 돈 내야 되고 여기가 약간 그냥 밖에서 포토존?
응. 음,
약간 에펠탑 앞에서 사진 찍기 이런 느낌이랑 비슷해. 뭔지 알겠어?
알겠어. 지금 어디를 가는 거죠?
지금 이거 앞에 쪽에 해리포터랑 동구리 공화국이라고 토토로 보는 곳 있어.
응. 그래도 오사카보다는 약간 덜 복잡한 것 같습니다.
응.
좋아요. 어? 노래도 불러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일단 토토로 보러 갈까요?
네. 또또로
어, 이거 홍대랑 비슷하게 생겼네. 홍대에 있는 데랑.
귀엽다.
여보 옆에 서봐. <laughs> 똑같네. 가오나시.
응. 응.
이 정도 되는 크기인데 좀 이따 해리포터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 인생 네컷 같은데 역시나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막 귀여운 것도 많고
우리나라 포토이즘 고딩들 많듯이 고딩들이 많네요.
해리포터다.
해리포터. 오, 그러네. 구경 가자. 해리포터. 오, 해리포터 노래도 들려. 얘 봐봐. 신비한 동물 사전에 나오는 애 아니야?
리플러.
지팡이. 아르마 왜 여기 있어? 어, 가방 봐. 대박. <laughs> 얼마야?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원. 헐. 아, 이건 근데 진짜 기내용으로 실어야겠다.
음. 여보,
일로 와.
빗자루도 있어.
저 나 님부스 이천 살 뻔했잖아. 저 육십 얼마야.
아, 그래?
어.
좀 선 넘네.
저, 저거 한정판이라서 저 위에 써줘. 자기 몇 번째 물건.
음.
이거 헤르미온느 저기도 있는 거. 팟 그, 그거.
아. 어? 더비 스프리. 잘 꾸며놨네요. 아, 이런 건 좀 갖고 싶다. 일단은 여자친구가 지갑 샀어요. 그 지갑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 큰 버전도 있어.
오히려 이런 게 좀 더 해리포터 같지.
이렇게.
오! 누가 봐도 해리포터인데? 봐봐. 어, 귀여워. 귀여운데?
어, 근데 좀 귀엽네?
어, 차라리 이걸 사지.
그치?
어. 지갑 샀어요. 빨간 색깔. 가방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이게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어차피 해리포터 보러 갈 때는 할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지갑을 이렇게 드는 거지. 어때?
음. 어떻게, 가방?
어, 하이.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볼게. 느낌 안 살지?
음. 살 거면 이거야.
すみません. This one.
결국 가방 삽니다.
너무 많이 쓰나?
아니에요.
어, はい. はい. 어, はい.
확인?
어, 어.
<laughs>
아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해리포터 훈성이의 선물. 가방과 지갑이죠. 내가 비록 샤넬은 못 사주지만 <laughs> 해리포터, 해리포터 가방은 사줄게.
이거면 충분해. 이거면 충분해.
<laughs>
고마워.
회전초밥집 먹으러. 그래도 일본 왔는데 스시는 먹어봐야지.
그치요.
저 이제 앞에서 키오스크로 자리를 배정해줍니다. 그리고 회전초밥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좀 신기하죠? 자, 이렇게 해서 메뉴가 있습니다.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방어부터 먹어볼까요?
방어는 안 되고 나는
참돔?
참돔?
음.
참돔은 돔이야?
음. 두 개 일단 주문. 접시를 셀프바가 있나?
컵밖에 없는데?
그래? 오? 오!
배우지 봤어?
오! 맥주가 여기.
시켰어? 이거 겁나 신기해.
짠. 저는 푹 어울방어 한번 먹어볼게요. 어? 나왔다. 숙성 참돔이 나왔어요. 자, 첫입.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초밥이 맛있어요.
음. 이게 얼마라고?
이게 이천 원 하나에.
하나에? 한 그릇에?
아, 이천오백 원. 대게도 있나봐요.
그럼 여보는 대게 시키고.
어? 겨울방어 나왔어요. 겨울방어. 자, 겨울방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 그때 맛있었던 게 뭐였지?
그거 찹 그거 그거 내가 겨...
화살이야, 살이야.
어, 생새우. 오, 생새우 비주얼.
오.
비주얼 대박. 오, 안돼.
우와.
비주얼 대박.
<laughs>
일단 방어.
이거 그냥 열어놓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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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도 맛있어.
근데 방어 나 약간 느끼해서 안 맞더라고.
하나도 안 느끼해. 진짜 한번 먹어봐. 근데 밥을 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밥이 좀 많네.
나 많은 거 좋아.
음. 녹아. 여보, 방어. 자, 생새우.
그전에 맥주.
아, 오케이. 짠. 자, 한치랑 게 삼 종 모듬.
오히려 여보 여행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많이 못 먹어서 아쉬워했을 것 같아.
음.
그지? 어때?
게가 그 마트에서 파는 게맛살이 아니라 진짜 게를 삶은 거 같아.
음.
새우 진짜 맛있어.
오, 오, 빠뜨렸어. 음.
근데 가격이 진짜 싸다. 일단 저희는 이곳에 와서 식사를 마치고 또 이자카야 같은 데로 가서 뭐 한잔 하든지 하고 전망대 구경했다가 숙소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욕탕 갑니다.
목욕탕 갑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어, 야식 먹으러.
<laughs>
스시는 약간 점저 느낌? 오늘은 저는 원래
여보 일로 와봐. 이게, 이게. <laughs>
저는 원래 여행 와서 한식을 잘 안 먹어요. 아까워가지고 한 끼 한 끼가. 근데 삼소는 좀 땡기네요. <laughs>
그치?
<laughs> 이게 뭐 일반 한식이 아니라 그냥 삼소가 좀 땡기네요.
아니, 우리가 계속 그 일본 음식 먹었는데 일본 음식이 우리에게 고자극이 없잖아.
응. 맞아 맞아. 일본 와서 한식당이라니 너무 색다릅니다. 나 처음 먹어봐 한식 일본에서.
나도.
아니 뭐 소주는 먹어봤는데 소주야 뭐 거기서 거긴데 여기 어 아닌데 여기 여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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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기 뭔가?
여기도 다 팔잖아.
그렇네. 어디가 나을까?
어. 근데 여기 부대찌개가 좀 맛있어 보이는데?
여보, 자꾸 딴 길로 새지 마.
어?
삼수 안 할 거면 돌아갈 거야.
너무해.
그냥 해본 말이야. 나도 삼수 못
<laughs> 어디로 갈까 그럼?
여보, 결정해줘. 아니, 계란찜 있는 것 같으니까 이 집 가자.
아 그래 오케이.
<laughs>
계란찜. 계란찜에 이끌려서 갑니다.
이제 삼겹, 여보, 잠깐만. 약간 비싸 보이는데? 삼겹살 가격 내가 살짝 보고 올게.
어.
이야, 여보, 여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왜?
안에 분위기가 벌써 비싸.
어?
우리가 원하는 분위기가 아니야.
아 그래?
저희 거의 삼겹살 오마카세.
삼겹살 오마카세라고?
<laughs> 내 생각에 저기 앉아 삼겹살 한, 한 접시 구워가지고 계란찜이랑 같이 줄 것 같아. 부담스러워. 저기다 가자.
아 클럽도 있네 여기.
그러니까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춤추는 거야. 여보, 여보, 여보.
너무 좋은데? 어?
여보, 삼겹살 먹으면서
<laughs> 둘이
이거 할까? 계란찜 팔 것 같아. 나는 우리가 만들지.
둘이로 가겠습니다. 한국어 메뉴 뭐 엄청 많네.
아니, 삼겹살 어딨어?
응? 기다려봐.
삼겹살 없어?
왜, 왜 삼겹살이 없어?
여기 삼겹살 없나요? 어?
가서 삼겹살 먹으려고 했는데
없앴대요.
여기 건물 자체가 고기 굽는 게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없앴대요.
아, 여기 있다. 가족. 일 층.
아, 여기는 한국인가 일본인가? 좀 정겹네요.
껴볼까?
어, 불판은 한국식. 소주가 나올 줄 몰랐네. 일본에서 소주라니. 사실 사케보단 소주야. 삼겹살,
<laughs> 일본에서 삼겹살을 먹을 줄이야.
네, 소주, 김치, 국물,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부메랑 찍어야지.
이렇게 식사하고 편의점을 털 것 같아요. 왜냐면 편의점 털기로 했는데 내일은 조금 진지하게 한 삼 차까지 달려볼 예정이어서 이분이랑 그래서 오늘은 편의점에서 간단히 털고 한 맥주 한 잔으로 해서 내일 좀 많이 돌아다녀야 돼가지고 오늘은 간단히 끝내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소주로 짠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짠!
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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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짠! 두 번째 여행지 나고야.
終点名古屋、終点名古屋です。今日もジェイアール東海特急。